자, 박근혜 전 대통령은 구속해서 기소를 하고 우병우 검찰 선배인지 후배인지 어쨌든 내 식구는 집에 보내놓고 기소를 하고 다 끝났다. 나흘 만에 모여가지고 아주 맛있게 한상 벌려놓고 만찬을 하고 그리고 수고했다. 그러면서 특수활동비가 오고 가고 아주 좋았어요. 예, 왜 이랬을까요? 예, 지금 제가 잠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요 질문 먼저 답을 주세요. 자, 검찰 양대 실세입니다. 이게 톱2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급하게 사표를 제출한 까닭은 뭐 10분 간격으로 사표를 냈다면서요. 박 전 대통령 구속, 우병우 불구속 기소한 지 나흘 만에 돈봉투를 주고받은 검찰 양대 실세. 통화 목록에 등장하는 안태근 국장, 이영렬 지검장, 우병우와 연결고리가 있나? 있나? 아직도 의문문으로 가야 되나요? 김수남 총장과 땡땡회, 이영렬 지검장과도 땡땡회, 뭐 전화를 뭐 주고받았겠죠. 예. 뭐 업무상 받을 수도 하고 할 수도 있죠. 근데 안태근 국장은 뭐 천여 회를 전화를 했던 우병우는 지금 어디서 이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실지 정말 궁금해요. 이영렬과 안태근은 그간의 관행, 수고한 검찰 격려금을 이제 지급한 것이다. 그간의 관행이다. 그리고 물의를 좀 일으킨 것 같다. 그래서 죄송하다. 성실히 감찰을 받을 것. 사표 수리 안 한 상태에서 감찰이 진행될 것이라고 합니다. 청와대는 돈봉투 만찬은 이해할 수가 없다. 감찰 중에 사표 제출 불가하다. 거기 그대로 있어라. 법무부 특수활동비 지난해에 287억 원 배정이 됐다고 합니다. 대부분 아마 검찰이 사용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요. 묻지도 따지지도 못하는 특수활동비 이대로 괜찮나 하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정윤회 문건 당시에 압수수색 들어가는 거 왜 막으셨죠?
압수수색 같은 거 막은 적 없습니다.
압수수색 들어가는 거를 직접 전화해서 막았다고 검사가 진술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적 없습니다. 저는 검찰이 법과 원칙에 따라 수사했다고 생각합니다. 그 외에는
김주현 대검차장하고 평상시에 얼마나 자주 통화하십니까?
평상시에요?
네.
필요가 있으면 통화합니다.
또 법무부 안태근 검찰국장과 평상시에 얼마나 자주 통화하셨습니까?
대검 차장 간 이후는 필요할 때만큼 통화합니다.
필요할 때마다 통화하죠? 그게 바로 증거입니다.
김주현 차장도 대검 차장 간 이후에는 거의 통화한 적이 없습니다.
검찰국장을 통해서
법무부이기 때문에 필요상 통화했습니다. 업무상.
통화했죠?
법무부에 있는 분들하고 통화합니다.
네. 압수수색 들어가지 마라. 통화했고.
그런 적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서울중앙지검 이영렬 검사장과 법무부 안태근 검찰국장 간의 소위 돈봉투 만찬 사건에 대한 감찰을 법무부와 검찰청에 지시했습니다. 법무부와 검찰의 특수활동비 사용이 원래 용도에 부합하게 사용되고 있는지도 조사되어야 합니다.
아이고, 저기 의원 생활하셨던 김영주 전 의원께 먼저 여쭤볼게요.
예.
저 혈압약 잡숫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강적이에요.
예.
물어보는 사람이 막 혈압이 올라가지고.
사실은 뭐 두 가지 뜻으로 때가 되었다라고 썼는데 우선은 뭐 그동안에 바빠서 서로 간에 돈 줄 때를 못 찾았다.
아, 때가 되었다. 아, 그때가 됐어요. <laughs> 아, 예.
그래서 이제는 마무리됐고 우리가 바라는 선에서 우병우 불구속하는 정도까지 정리가 됐으니까 돈을 주고 나누고 술 한잔 할 수 있는 때가 되었다.
예. 예. 예, 예. 예.
두 번째 의미는 아, 이제 우리가 물러나야 될 때가 되었구나.
네.
막 그런 의미도 느낌으로 와서 아마 사표도 쓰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아하. 아. 예. 예. 남은 돈 나눠 갖고.
예.
정기남 소장님?
근데 우선 이게 그 검찰 조직의 빅2라고 하지 않습니까? 뭐 서울중앙지검장, 지검장 또 뭐 법무부 검찰국장인데, 예, 저는 이게 만난 그 자체가 부적절했고 또 이게 검은 커넥션을 의심케 하고 있다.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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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때도 또 어떻게 그렇게 맞춰서 참네, 이게 정말.
실제로 그렇습니다. 실제로 이 안 국장 같은 경우는 수사 대상자였었는데 무혐의 처리한 뒤에 또 수사 책임자들이 식사 자리에서 만약에 돈을 주고받았다고 하는 것은 이게 사후 뇌물죄에 해당될 수도 있다.
예. 예. 네. 예, 예.
이래서 이것을 단지 개인들의 어떤 검찰 조직의 개인들의 사표를 받고 안 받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검찰 개혁의 어떤 구조적 개혁 차원에서 이 문제를 접근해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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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판단입니다.
예. 그리고 여론조사를 보더라도 저 서정욱 변호사님 물어봅니다.
예.
개혁 대상 뭐 1순위 하면 검찰로 다들 국민들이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그렇죠. 이게 그렇고요.
예. 예.
제가 이게 좀 알아보니까 예를 들어 이 관행적으로 검사장이 밑에 수사검사인데 끝났을 때 그거는 좀 줄 수 있어요.
예. 예.
근데 이번 사건은 서로 이게 정반대로 준 거예요. 이 말이 이게 검사장은 법무부 검찰국에 한 대 주고 또 이게 법무부 검찰국장은 수사검사한테 돈을 준 거거든요.
예. 예. 예.
서로 이게 반대 준 게 아주 문제인데 제가 보기에 서울중앙지검장이 돈을 준 이유는 차기 검찰총장 인사의 도움.
예.
왜냐하면 이게 검찰국장이 당연직 위원이면서 간사입니다. 즉 검찰총장 추천위원회의 당연직 위원이고 실무 간사기 때문에 중앙지검장은 또 이게 차기 총장 후보 1순위 아닙니까? 따라서 이게 그런 실무적 도움도 되기 때문에 저에게 준다.
예.
이런 대가성이 있어 보이고요.
예.
그다음에 거꾸로 법무부 검찰국장이 돈을 준 것도 대가성이 있어 보여요. 왜냐하면 이게 우병우 수석과 통화 내역이 1000회가 넘는데 이걸 이게 내사하다가 무혐의로 이게 내사를 종결했거든요.
예. 예.
거기에 대해서 이게 고마움으로 배려로 이게 준 게 아닌가.
따라서 이게 저는 둘 다 대가성이 있어 보이고 따라서 이게 김영란법이 아니고 이건 이게 형법의 뇌물로 조사를 해야죠. 왜냐면 이게 김영란법은 커피 한 잔 주고 뭐 이런 걸 김영란법이고 이거는 이게 100만 원은 파면이에요, 보통 공무원들.
예. 예, 예. 네.
저는 이게 형법 뇌물 조사가 필요하다 이래 보입니다.
친구들 법대 나왔죠? 저 우리 변호사님, 서 변호사님.
예,
친구들이 검사 많지 않아요?
많습니다.
근데 검사 되면 변해요, 그렇게?
안 변한 친구가 더 많은 것 같은데. <laughs> 그렇죠.
아, 그래요?
제 친구들은 안 변합니다.
<laughs>
아니 저도 법대 나와서 검사들 친구들 많은데 뭐 잘 안 변해요. 안 변하는 친구들 많고요.
잘 안 변해요?
지금도 열심히 하는 검사 많습니다.
아, 그러면 물어볼게요. 그럼 두 분.
정치 검찰이 문제, 정치 검찰.
아니, 그러니까 그 변하는 사람 왜 변하는데, 그러면?
정치 바람이 들어서 그런 거죠. 권력을 탐하고 자신의 개인적인 출세와 영달을 생각하는 거기에 이제 그런 본심에 부안해동을 하고 자극을 받으면 그렇게 정치 검찰로 바뀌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뭐 정치 검찰 만드는 정치가 더 문제이기도 하죠, 근본적으로.
그렇네요. 그런 토양을 만들어 준 거 아니에요, 결국.
예, 좀 저는 가전은 개편이라고 그랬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은 구속하면서 우병우를 불구속한 건 뭐 죽은 권력에 대해서는 정말 그 아마 하이에나처럼 물어뜯는 정치 검찰의 본성을 보여준 거고 우병우는 자기 라인도 많지만 같은 편이다라고 해서 아마 상당히 결과적으로 국민 정서로 보면 봐준 거 아니냐 이런 얘기고 또 그것을 서로 잘 봐줬다고 모여가지고 서로 저 만찬해가면서 그 아마 이게 기소 구속 불구속을 결정한 후에 4일 만에 만나서 저런 행동을 보이고 중요한 것은 그 다음에 저런 사건이 언론을 통해서 알려진 후에 저분들의 입장 표명이 과간입니다.
예. 네. 예. 예. 예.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서로 격려했고 흔히 있던 일이다라고 얘기하는데 도대체 저런 인식은 어느 나라 검찰인지 국민 정서와는 완전히 동떨어진 사고를 그대로 여과 없이 보여줬다는 점에서 문제가 있고요.
예. 예. 예.
아까 뭐 뇌물이라고 얘기했는데 사실은 일단은 대통령은 이걸 공직기강 차원에서 검찰개혁이 아니라 공직기강 차원에서 감찰을 지시했다고 하지만 결과적으로 이것은 이후에 아마 검찰의 인적개혁으로 시작이 되는 상당히 아마 많은 파장을 가져올 것이라고 그렇게 또 예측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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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마땅히 그래야 하고요.
일단 서치라이트 비치기 시작한 거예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예, 누가 그 뭐 법대 근데 왜 이재현 교수님 법대 다닐 때 무슨 천재 소리 들었다고 제가 들었는데?
시작이 된 겁니다. 천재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저는 저 전두환 씨가 아주 못된 독재 권력을 행사하고 있을 때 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전두환 씨가 대통령을 하는 나라에서는 뭔가를 할 수가 없다는 그런 판단을 한 거죠.
네.
전두환 씨가 대통령 권좌에서 내려와야 이 나라가 정상적인 나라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젊은 뭐 신념을 가지고 살다 보니까 고시 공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고시를 거부하고.
예.
그러면 오늘이요. 그 다음 질문에 대한 답을 제대로 내놔야 천재 소리를 뭐 3대 천재인가 그랬다니까 들을만 한지 안 한지. 서정욱 변호사도 뭐 서운한 거 아니에요? 또 나도 천재인데 그런 거 아닌가요?
저는 이게 전혀 천재가 아니기 때문에 전혀 안 서운한데.
아, 그래요?
예.
<laughs> 뭐 그런 고백을 스스로. 아니, 중요한 게요. 이런 얘기 100번 하면 뭐래요, 사실 저희가.
과거 정부가 검찰 개혁에 실패했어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반면교사 삼아서 제대로 개혁에 성공할지 그거를 내놓는 걸 보고 아, 천재 맞구나 아닌가를 판단하려고요. 못하신 분들 김광덕 본부장 나머지 다 마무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예.
일단은 이게 특수활동비로 돈봉투를 줬다면 혈세를 서로 그럭을 주고 받는 방식으로 혈세를 나눠먹게 한 거다.
예. 그러네요, 진짜. 예.
예, 그런 의미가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식당에서 돈을 주고받을 때 이제 격려금 형식으로 주고받는 그 식당에서 주고받을 때 현재인데 그 현재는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한 감사의 의미가 있고 미래에 있을 거에 대한 부탁, 청탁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자기네 돈이 아니죠, 이게. 네. 네. 예, 예. 예, 예.
그게 뭐냐, 감사의 의미는 이런 식의 거를 상상할 수 있는데 뭐냐 하면 그래서 안태근 아까 검찰국장 같은 경우 법무부의 최고 실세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면은 근데 이 사람은 아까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우병우 수석과 지난해 7월 이후에 수십 차례 통화를 하고 우병우 수석 밑에 있는 민정비서관과 1000차례가량 통화를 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아까 우병우 수석과 직접 1000차례 통화한 게 아니라 우병우 수석 팀과 한 1000차례 통화를 했죠.
예. 예.
이거에 대해서 내사 대상이었는데 적당히 잘 넘어가지 않았습니까?
예.
그거에 대한 감사 의미가 있을 수 있고 앞으로도 잘 부탁한다. 이런 게 있는데 또 하나는 중앙지검장이 아까 검찰국 과장들한테 준 거는 뭐냐 하면 검찰국은 아마 법무부의 아까 최고 실세 부서인데 거기에 인사와 예산을 관리하기 때문에 앞으로 아까 말했지만 내 인사라든가 이런 것도 그동안도 고마웠고 앞으로 잘 부탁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들어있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예. 예, 예. 예. 참 특수활동비 나눠 쓰는 사람들은 특수하네요, 정말. 예. 뭐 이거?
노무현 전 대통령이 집권하고 곧바로 2003년 3월 9일 날 평검사하고의 대화를 통해가 이만하면 막 가자는 거지요.
예. 예. 예.
이쯤하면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막 가자는 거지 얘기가 나온 거예요.
예, 그래서 검찰 개혁이 될 거라고 봤지만은 안 됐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검찰 개혁은 어떤 대중의 힘을 의해서 이 파퓰리즘으로 가기보다는요, 검찰의 문제에 대한 팩트를 갖다가 명확하게 짚어가면서 시스템적으로 가야 된다.
예. 제대로 진단을 해야, 네.
그래야 성공할 수 있다.
맞아요. 예, 예.
쉽지 않은 문제인데요.
예.
어쨌거나 검찰이 이렇게 패거리를 지어서 박근혜 정부를 지킨다고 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국사를 등한시하고 최순실과 부패 의혹에 빠져들면서도 우병우나 검찰 수뇌부가 자신을 지켜줄 거라고 했는데 그들은 다 빠져나가고 우병우도 불구속되면서 박근혜 전 대통령만 지금 구치소에 있지 않습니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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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예.
그런데 이 박 대통령이 구속된 직후에 대통령을 구치소에 자신들이 넣어놓고 자기들도 거기에 가담을 한 정황들도 있을 수 있는 사람들이 식사를 하고 봉투를 돌린다라는 저 강심장이 저는 첫째 이해가 좀 안 가고요.
예. 예. 예.
두 번째는 저기에 지금 7명, 3명, 10명이 있었는데 그 10명 중에서 누가 저 이야기를 하지 않았으면 저게 어떻게 밖에 공개될 수 있겠습니까? 그런 부분을 보면 의리도 없는 집단이지 않는가 하는 이런 생각도 들고요.
이미 막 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예,
솔직히 얘기해서. 그렇잖아요? 이거 특수활동비 어디다 썼는지 밝힐 필요도 없고 밝히지 않아도 되는 돈이에요.
저는 이번에 이 접근해 가는 부분에 있어서 만찬과 돈 봉투 문제에서는 특수활동비 사용이 저는 검찰 내에 사실상으로 만연해 있는 부분은 맞다고 봅니다.
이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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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런 식으로 검찰 내부에서 격려금이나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만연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문제는 그 문제로 하되 검찰 개혁은 저 미세한 부분을 가지고 마치 트집을 잡아서 하는 것처럼이 아니라 이 문제는 기강으로 정리하고요.
예, 예. 예. 예.
검찰 개혁은 정말로 검찰 내부를 보고 당신들이 개혁안을 좀 내놔 봐라.
거시적 접근으로. 예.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또 민관, 시민단체 전문학자까지 포함해서 검찰개혁위원회를 만들어서 밀어붙이고 더 나아가서 검찰의 지금 최순실 국정농단, 우병우, 그다음에 정윤회와 3인방 지라시 이런 부분에 대한 수사를 통해서 검찰 수뇌부가 이렇게 정권과 결탁이 되었다라는 부분을요.
그것도 맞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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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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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입증을 하면서 한마디로 이리 가야 된다.
예, 예.
그렇지 않고는 또 실패한다 하는 부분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예, 예. 아, 청와대에서도 귀 기울여 들으셔야 될 것 같아요. 황장수 소장 얘기하는 거 보면 천재 패널 아니에요?
아이, 뭐, 게으른 사람입니다.
천재는 원래 게을러.
천재들이 왜 이렇게 많아요, 근데?
오늘은
그렇게 해달라는 주문으로 받아들이세요.
앵커께서 아주 그냥
그 한문이
뉴스와이드 시청해 주시는
모두를 천재로 만드시는
다릅니다. 한문이.
예?
천재 패널들을.
예?
하늘의 재난. 천재가 한문이 달라요, 제가.
느닷없이 또 천재지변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예.
뭐 잠깐 예, 얘기가 시작이 됐으니까 어떻게 해야 과거 정부 어떤 점을 반면 교사 삼아 검찰을 개혁할 수 있을지 답을 주십시오.
여기도 천재로 하십시오.
듣고 오겠습니다.
검찰 조직에 대해서 원한을 가진 사람은 아닙니다. 원한을 가진 사람은 아닌데 뭔가 달라져야 됩니다. 여기도 지금 여러분들 이 용어 써놓은 거 보면 여러 가지 있습니다. 밀실에서 외부 인사가 포함된 외부 인사 한번 일어서 보세요. 문재인 민정수석 일어서 보세요. 저 박범계 비서관 한번 서보세요. 외부 인사라고 한다면 저 사람들이 외부 인사입니다. 저 사람들이 정치한 사람입니까? 그 이외에 민주당으로부터 검찰 인사에 관해서 내가 단 한 번의 전화를 받은 일이 있으면 사람이 아닙니다. 그건 없습니다. 이 사람들 여러분 의심합니까? 문재인 씨는 제가 신뢰하고 부산의 많은 시민들이 신뢰하는 사람이라서 내가 민정수석으로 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검찰 인사위원 앞으로 임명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저 그렇게 해서 하겠습니다. 인사위원 오늘 밤에라도 대통령이 검찰 인사위원 몇 사람 임명해서 공개하고 공개 토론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한 그렇게 하지 못할 여러 가지 사정들이 있습니다.
대통령께서는 대통령에 취임하시기 전에 부산 동부지청장에게 청탁 전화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뇌물 사건 관련해서 잘 좀 처리해달라는 것이었는데요. 신문 보도에 의하면은 그때는 왜 검찰에 전화를 하셨습니까? 그것이 바로 검찰의 그 정치적 중립성을 훼손하는 것은 발언이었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이쯤 가면 막 하자는 거죠? 우선 일이 되면 양보 없는 토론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청탁전화.
네, 다시 황장수 소장부터.
예.
네. 간단히 예, 말씀 주십시오.
왜 검찰 개혁을 실패했는가 하면요.
예.
노무현 전 대통령이 저렇게 검찰 개혁을 하고 싶어 했는데 실패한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직후에 이제 이 대선 비자금 수사가 됐지 않습니까?
예. 예. 네. 예, 예.
그래서 당시 한나라당의 10분의 1을 넘으면 대통령 사퇴하겠다 해서 자신이 법적인 가이드라인을 좀 쳐버린 계기 됐어요.
네. 예. 예, 예.
결국 검찰 개혁이 안 되는 이유는 권력을 잡은 사람은 처음에는 검찰 개혁을 하겠다 하다가 나중에는 검찰이 가지고 있는 정보라든지 기획력 또 정치적인 어떤 사정 이런 부분을 이용하고픈 유혹에서요.
예. 권력이, 예. 예. 네. 예. 예.
절대 못 벗어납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권이 성공하려면요.
예. 예.
정권 스스로가 검찰을 정치의 도구로 만들어 온 역사에서 자유로워져야 되죠.
예. 예, 알겠습니다. 김영주 전 의원님.
우선은 이제 뭐 그 검사들 스스로가 인정할 수 있는 개혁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중요한 말씀입니다.
예, 그랬기 때문에 우선은 지금 비어있는 법무부 장관, 검찰총장 인선이 굉장히 검사들의 눈에 있어서도 공평하다라고 하는 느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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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리고 방금 이제 그야말로 어떤 그 개개인의 어떤 대통령 지도자의 뭐 욕심보다는 시스템적으로 국가와 정부와 또 법무부와 검찰과 국회가 어떻게 권한을 나누고 가질 것인가에 대한 시스템 개혁으로 나아가야 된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예. 네. 예, 정기남 소장님.
과거 정부 사례를 보면 그 적폐 중심, 적폐는 다름 아닌 기득권이거든요.
네. 예.
적폐의 중심에 항상 검찰이 있어 왔습니다. 이번에 문재인 정부가 국민들이 최우선 개혁 과제로 검찰 개혁을 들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걸 단순히 검찰 길들이기 차원으로 끝난다면 이건 그냥 하자 보수 정도 공사, 보수 공자 수준일 거고요.
예. 예. 예.
저는 차제에 법과 제도를 통해서 개혁해야 된다.
예.
이를테면 공수처 신설 또는 뭐 검경 수사권 조정 등 뭔가 법과 제도를 통한 접근, 그다음에 막강한 법무장관 인선도 대단히 중요한 잣대가 될 것이다.
예. 예. 예.
뭐 이런 판단입니다.
예. 서정욱 변호사님.
저는 이게 그 반면교사로 삼을 게 세 가지로 적어봤는데 첫째는 이제 그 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한다.
예. 네.
이 말이 검찰권은 제가 보기에 세계 유례 없이 수사와 기소권을 독점하고 있는 아마 이게 제가 보기에 전 세계에서 가장 유일한 나라입니다.
예. 네.
따라서 이게 반드시 권한을 분산시키는 이걸 첫째 교훈을 삼아야 되고 두 번째는 이게 자율개혁은 안 돼요.
예.
자율개혁은 이게 연목구어 스님이 스스로 자기 머리 못 깎듯이 반드시 이게 조국 교수처럼 비검찰이 강력한 외부 개혁을 해야 된다.
네. 네. 예.
이걸 두 번째로 삼고요.
예.
가장 중요한 게 그 어느 정권이든 초기에는 해요.
예.
근데 나중에는 검찰을 오히려 정치 통치 도구로 삼아버려요. 이러면 이게 허지부지 돼버려요.
예. 예.
바로 이게 절대 정권도 검찰을 이게 통치 도구로 삼아서는 안 된다.
예.
이 세 가지를 강조합니다.
네, 이재현 교수님.
네, 저는 모든 개혁이 모든 일처럼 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집권 초기 어느 정권이든 전면적으로 해야 되고요. 그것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제도적으로 이 문제를 처리해야 되고 저는 가장 핵심이 공수처법을 처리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지금 해야 됩니다.
네.
가능하면 1년 내에 이 검찰개혁은 완전히 매듭을 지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는 그렇게 지킬 거라고 문재인 대통령이 하시겠다는 의지가 표명됐다고 보는데
예. 공수처법 처리하려면 일단 야당 협조 있어야 되잖아요.
야당들도 거의 공약을 했죠. 그래서 이번에 아니 시간이 지나면 안 돼.
에이, 공약해놓고 다 딴소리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보기엔 집권 초기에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당장 이거부터 처리하자.
그래서 밀어붙이고 국민 여론의 도움을 받아서 해야 됩니다.
예. 예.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민정수석이 어떤 형태로든 간에 검찰 인사나 그에 개입을 하면 안 됩니다.
네, 예. 네, 예. 그럼요.
이걸 분명히 하면 그다음에 국회에 가서 국민의 여론을 받아야죠.
예. 예. 예.
공수처법 처리에 반대하거나 약속해놓고 안 지키려고 하면요.
예.
정치 정말 제대로 두면 안 되죠, 이번에는.
예.
그래서 제가 볼 땐 지금입니다.
예.
힘이 있을 때 완전하게 끝을 내야 됩니다. 그래서 집권 1년 내에 이 문제를 매듭하는 시기가 매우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하고 공수처법 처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예. 예. 법대 전제 답은 상당히 상식적이네. 참 그러니까 그게 상식을 그게 어렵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평범하기가.
상식을 잘 찾아내는 게 중요한 천재가 할 일이죠.
<laughs> 도와주시면서 또 그래서 우리 김광덕 본부장은 또
근데 내용이 저하고 비슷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laughs> 은근히 예.
일단 검찰을 개혁하자는 건 검찰의 뭐가 적폐라든가 검찰의 병이 있다는 건데 그거를 성공시키려면 신속하게 대수술을 해야 돼요.
네. 네. 예.
늦게 하다 보면 병이 더 커집니다.
네.
예, 그리고 저항이 따르고 신속하게 해야 되고 두 번째는 대부분이 입법 작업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네. 네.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당만으로 지금 되지 않게 돼 있거든요. 여야 협치를 결국에는 국민의 여론의 지지 속에서 야당의 지지를 이끌어내야 되거든요.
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야당의 지지를 이끌어내기는 어떻게 하느냐, 이거를 지혜를 잘 발휘해야 되는 게 있고요.
네. 그리고 예.
그다음에 신뢰받고 개혁적인 검찰총장, 이 지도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네.
네, 이런 게 세 가지가 돼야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네요. 네. 네.
접근해야 된다.
네.
이런 판단입니다.
예, 그리고 여론조사를 보더라도 저 서정욱 변호사님으로 갑니다.
예.
개혁 대상 뭐 1순위 하면 검찰로 다들 국민들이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그렇죠. 이게 그렇고요.
네. 네.
제가 이게 좀 알아보니까 예를 들어 이 관행적으로 검사장이 밑에 수사검사인데 끝났을 때 그거는 좀 줄 수 있어요.
예. 예.
근데 이번 사건은 서로 이게 정반대로 준 거예요. 이 말이 이게 검사장은 법무부 검찰국에 한 대 주고 또 이게 법무부 검찰국장은 수사검사한테 돈을 준 거거든요.
예. 예. 예.
서로 이게 반대 준 게 아주 문제인데 제가 보기에 서울중앙지검장이 돈을 준 이유는 차기 검찰총장 인사의 도움, 왜냐하면 이게 검찰국장이 당연직 위원이면서 간사입니다.
예.
즉 검찰총장 추천위원회의 당연직 위원이고 실무 간사기 때문에 중앙지검장은 또 이게 차기 총장 후보 1순위 아닙니까?
예.
따라서 이게 그런 실무적 도움도 되기 때문에 저는 이게 준다. 이런 대가성이 있어 보이고요.
예.
그다음에 거꾸로 법무부 검찰국장이 돈을 준 것도 대가성이 있어 보여요. 왜냐하면 이게 우병우 수석과 통화 내역이 1,000회가 넘는데 이걸 이게 내사하다가 무혐의로 이게 내사를 종결했거든요.
예. 예.
거기에 대해서 이게 고마움으로 배려로 이게 준 게 아닌가.
예.
따라서 이게 저는 둘 다 대가성이 있어 보이고 따라서 이게 김영란법이 아니고 이건 이게 형법의 뇌물로 조사를 해야죠.
예.
왜냐하면 이게 김영란법은 커피 한 잔 주고 뭐 이런 걸 김영란법이고 이걸 이게 100만 원은 파면이에요, 보통 공무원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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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이게 형법 뇌물 조사가 필요하다. 이래 보입니다.
예. 친구들 법대 나왔죠? 저 우리 변호사님, 서 변호사님.
예.
친구들이 검사 많지 않아요?
많습니다.
근데 검사 되면 변해요, 그렇게?
안 변한 친구가 더 많은 것 같은데. <laughs> 제 친구들은 안 변합니다.
아, 그래요?
특수활동비 사용이 원래 용도에 부합하게 사용되고 있는지도 조사되어야 합니다.
아이고, 저기 의원 생활하셨던 김명수 전 의원께 먼저 여쭤볼게요.
예.
저 혈압약 잡숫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강적이에요.
예.
물어보는 사람이 막 혈압이 올라가지고.
사실은 뭐 두 가지 뜻으로 때가 되었다라고 썼는데 우선은 뭐 그동안에 바빠서 서로 간에 돈 줄 때를 못 찾았다.
아, 때가 되었다. 아, 그때가 됐으니까. <laughs> 아, 예.
그래서 이제는 마무리됐고 우리가 바라는 선에서 우병우 불구속하는 정도까지 정리가 됐으니까 돈을 주고 나누고 술 한잔 할 수 있는 때가 되었다.
예. 예. 예, 예. 예.
두 번째 의미는 아, 이제 우리가 물러나야 될 때가 되었구나.
네.
막 그런 의미도 느낌으로 와서 아마 사표도 쓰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하. 아. 예. 예. 남은 돈 나눠 갖고.
예. <laughs>
정기남 소장님?
근데 우선 이게 그 검찰 조직의 빅2라고 하지 않습니까? 뭐 서울중앙지검장, 지검장 또 뭐 법무부 검찰국장인데, 예, 저는 이게 만난 그 자체가 부적절했고 또 이게 검은 커넥션을 의심케 하고 있다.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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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때도 또 어떻게 그렇게 맞춰서 참네, 이게 정말.
실제로 그렇습니다. 실제로 이 안 국장 같은 경우는 수사 대상자였었는데 무혐의 처리한 뒤에 또 수사 책임자들이 식사 자리에서 만약에 돈을 주고받았다고 하는 것은 이게 사후 뇌물죄에 해당될 수도 있다.
예. 예. 네. 예, 예.
이래서 이것을 단지 개인들의 어떤 검찰 조직의 개인들의 사표를 받고 안 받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검찰 개혁의 어떤 구조적 개혁 차원에서 이 문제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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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찰 중에 사표 제출 불가하다. 거기 그대로 있어라. 법무부 특수활동비 지난해에 287억 원 배정이 됐다고 합니다. 대부분 아마 검찰이 사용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요. 묻지도 따지지도 못하는 특수활동비 이대로 괜찮나 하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정윤회 문건 당시에 압수수색 들어가는 거 왜 막으셨죠?
압수수색 같은 거 막은 적 없습니다.
압수수색 들어가는 거를 직접 전화해서 막았다고 검사가 진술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적 없습니다. 저는 검찰이 법과 원칙에 따라 수사했다고 생각합니다. 그 외에는
김주현 대검차장하고 평상시에 얼마나 자주 통화하십니까?
평상시에요?
네.
필요가 있으면 통화합니다.
또 법무부 안태근 검찰국장과 평상시에 얼마나 자주 통화하셨습니까?
대검 차장 간 이후는 필요할 때만큼 통화합니다.
필요할 때마다 통화하죠? 그게 바로 증거입니다.
김주현 차장도 대검 차장 간 이후에는 거의 통화한 적이 없습니다.
검찰국장을 통해서
법무부이기 때문에 필요상 통화했습니다. 업무상.
통화했죠?
법무부에 있는 분들하고 통화합니다.
네. 압수수색 들어가지 마라. 통화했고.
그런 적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서울중앙지검 이영렬 검사장과 법무부 안태근 검찰국장 간의 소위 돈봉투 만찬 사건에 대한 감찰을 법무부와 검찰청에 지시했습니다. 법무부와 검찰의
자, 박근혜 전 대통령은 구속해서 기소를 하고 우병우 검찰 선배인지 후배인지 어쨌든 내 식구는 집에 보내놓고 기소를 하고 다 끝났다. 나흘 만에 모여가지고 아주 맛있게 한상 벌려놓고 만찬을 하고 그리고 수고했다. 그러면서 특수활동비가 오고 가고 아주 좋았어요. 예, 왜 이랬을까요? 예, 지금 제가 잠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요 질문 먼저 답을 주세요. 자, 검찰 양대 실세입니다. 이게 톱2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급하게 사표를 제출한 까닭은 뭐 10분 간격으로 사표를 냈다면서요. 박 전 대통령 구속, 우병우 불구속 기소한 지 나흘 만에 돈봉투를 주고받은 검찰 양대 실세. 통화 목록에 등장하는 안태근 국장, 이영렬 지검장, 우병우와 연결고리가 있나? 있나? 아직도 의문문으로 가야 되나요? 김수남 총장과 땡땡회, 이영렬 지검장과도 땡땡회, 뭐 전화를 뭐 주고받았겠죠. 예. 뭐 업무상 받을 수도 하고 할 수도 있죠. 근데 안태근 국장은 뭐 천여 회를 전화를 했던 우병우는 지금 어디서 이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실지 정말 궁금해요. 이영렬과 안태근은 그간의 관행, 수고한 검찰 격려금을 이제 지급한 것이다. 그간의 관행이다. 그리고 물의를 좀 일으킨 것 같다. 그래서 죄송하다. 성실히 감찰을 받을 것. 사표 수리 안 한 상태에서 감찰이 진행될 것이라고 합니다. 청와대는 돈봉투 만찬은 이해할 수가 없다.
아니 저도 법대 나와서 검사들 친구들 많은데 뭐 잘 안 변해요. 안 변하는 친구들 많고요.
잘 안 변해요?
지금도 열심히 하는 검사 많습니다.
아, 그러면 물어볼게요. 그럼 두 분.
정치 검찰이 문제, 정치 검찰.
아니 그러니까 그 변하는 사람 왜 변하는데 그러면?
정치 바람이 들어서 그런 거죠. 권력을 탐하고 자신의 개인적인 출세와 영달을 생각하는 거기에 이제 그런 본심에 부안해동을 하고 자극을 받으면 그렇게 정치 검찰로 바뀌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뭐 정치 검찰 만드는 정치가 더 문제이기도 하죠, 근본.
그렇네요. 그런 토양을 만들어 준 거 아니에요, 결국.
예, 그렇습니다. 예, 좀 저는 가전은 개편이라고 그랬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은 구속하면서 우병우를 불구속한 건 뭐 죽은 권력에 대해서는 정말 아마 하이에나처럼 물어뜯는 정치 검찰의 본성을 보여준 거고 우병우는 자기 라인도 많지만 같은 편이다라고 해서 아마 상당히 결과적으로 국민 정서로 보면 봐준 거 아니냐 이런 얘기고 또 그것을 서로 잘 봐줬다고 모여가지고 서로 저 만찬해가면서 아마 이게 기소 구속 불구속을 결정한 후에 4일 만에 만나서 저런 행동을 보이고 중요한 것은 그 다음에 저런 사건이 언론을 통해서 알려진 후에 저분들의 입장 표명이 과간입니다.
예. 네. 예. 예. 예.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서로 격려했고 흔히 있던 일이다라고 얘기하는데 도대체 저런 인식은 어느 나라 검찰인지 국민 정서와는 완전히 동떨어진 사고를 그대로 여과 없이 보여줬다는 점에서 문제가 있고요.
예. 예. 예.
아까 뭐 뇌물이라고 얘기했는데 사실은 일단은 대통령은 이걸 공직기강 차원에서 검찰개혁이 아니라 공직기강 차원에서 감찰을 지시했다고 하지만 결과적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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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